안녕하세요. 주주 여러분들, 투자 레시피의 지수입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도 오전 라이브 진행 후 지금 삼성전자 영상으로 한 번 더 담고 있는데요. 어, 오늘 이 영상에서는 삼성전자가 우리에게 어떠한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지, 그리고 지금의 이 시점에서 우리가 왜 즉각적인 대응이 필요한지, 또 어떤 흐름이 주가를 폭발적으로 올릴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풀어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이번 주는요, 주주님들 정말 중요한 한 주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지금 놓치면 안 될 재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인데요. 자, 지금부터 이 내용들 차근차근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오늘의 이 영상이 주주분들 매매하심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신다면 저에게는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면 지금 어제 같은 경우요, 주주님들 미국 이 씨피아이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기사 내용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의 결정적인 역할을 맡은 미국의 십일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전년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해서 예상치에 부합했다. 자, 이 씨피아이 발표의 결과가 예상치에 부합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단순하게 물가 안정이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이제는 이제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확실하게 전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자, 이 나스닥 지수는 신고가를 기록을 했어요. 자, 근데 이거는요, 주주님들 한 가지 알고 가셔야 되는 게 단순하게 미국 시장의 이슈가 아닙니다. 자, 한국 시장, 특히나 우리의 이 삼성전자와 같은 이 대형주들은요, 이러한 글로벌 흐름 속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자, 이번 주 토요일 날에는 어떤 내용이 있죠, 주주님들? 자, 탄핵 표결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탄핵이 통과가 될 경우에는 이 부분은 이제 정치적 리스크 감소와 함께 환율 안정이라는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거예요. 자, 이 환율이 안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자, 우리 이 삼성전자와 같은 수출 중심 기업은 자연스럽게 실적 개선 기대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주주님들? 외국인 자금의 흐름입니다. 어, 탄핵이 통과가 되고 그리고 환율이 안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국내 주식을 팔아치우던 이 외인들이요, 주주님들 매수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삼성전자의 주가는 어때요? 빠르게 반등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자, 칠월부터 지금까지 주가가 흘러내리면서 어디에서 물타기를, 즉 추가 매수를 해야 할지 모르셨던 주주분들 많이들 계셨을 겁니다. 그래서 평단가가 지금의 현재 주가보다 좀 많이 높으신 주주분들을 많이 봤었는데, 이 반면에 자, 중간중간마다 물타기 하신 주주분들 또한 계세요. 자, 이렇게 되면 결론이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여태까지 지속적으로 흘러내렸기 때문에 당연히 손실로 이어지겠죠. 그쵸? 자, 근데 주주님들 이제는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흘러내리는 주가에 무작정 물타기 하듯 들어가 버리는 게 아니라 우리는 확실한 시점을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자, 우리는 지금 현재 자금이 얼마 없다라고 하더라도 이 자금을 계속 모아놓고 외인들이 매수세로 전환되는 시점을 정확히 잡아야 된다. 그쵸? 자, 제 라이브에 계신 우리 주주분들 잘 아실 거고, 이 라이브에 안 계신 주주분들 또한 지금까지 올려드린 제 영상들 싹 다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주가가 여태까지 흘러내리는 동안 제가 단 한 번이라도 지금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자, 전환되는 확실한 타이밍이 올 때까지 자금을 모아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또한 저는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주주분들의 자금을 지키고 최적의 타점을 기다리자는 거예요. 자, 나는 지금 삼성전자, 아, 현재 주가보다 평단가 높은 거 맞는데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 그리고 매수 타점을 안다라고 하더라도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주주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 지금 바로 이 위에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공일공 구일구 팔칠공육 번으로 딱 두 글자 삼성 남겨주시면 이에 대한 타점 공유해 드릴 거고, 자, 중요한 건 제가 드리는 전략, 자, 타점 그리고 전략은 주주분들의 평단가에 따라서 전략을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이 전략이요, 주주분들의 계좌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고 그 시점은 곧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는 이 전략과 타점으로 확신을 가지고 기다리시면 되고, 제가 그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대차거래, 대차거래에 대해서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주주님들. 그래서 제가 이 대차거래에 대해서도 살짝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대차 잔고가요, 칠조 원 이상으로 잔고가 쌓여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의미냐를 봤을 때요, 좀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대차 잔고에 대해서 모르시는 주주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 대차 잔고라는 거는 이제 공매도 세력들, 이 공매도 세력들이 빌린 주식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공매도가 뭐예요? 주가가 내려갈 걸 예상을 하고 주식을 빌려서 팔고 나중에 더 싸게 사서 갚는 방식으로 수익을 내는 투자 전략입니다. 즉, 삼성전자의 주식을 빌려서 지금 팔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현재 이 공매도 세력들이 삼성전자의 주가를 억누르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주주님들 주가가 갑자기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당연히 이 공매도 세력들은 빌린 주식을 반드시 다시 사서 갚아야 됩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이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계속 손실이 쌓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공매도 세력들은 이 손실을 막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주식을 사들이는 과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걸 뭐라 그래요? 숏 커버링이라고 합니다. 숏 커버링. 자, 근데 이 숏 커버링은 단순히 매수와는 달라요. 자, 이거는 강제적으로 이루어지는 매수입니다. 즉, 일반 투자자들이 주식을 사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상승 압력을 만들어내요. 게다가 이 공매도 세력이 많을수록 이 매수의 힘 어떻게 되겠어요? 커지겠죠. 근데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주가가 빠르게 가파르게 막 오르는 상황에서 자, 숏 커버링이 한 번에 발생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른 공매도 세력들 역시 경쟁적으로 주식을 다시 사들이게 됩니다. 근데 이때 발생하는 게 뭐예요? 자, 숏 스퀴즈입니다. 자, 이 숏 스퀴즈는 공매도 세력들이 몰려서 매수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짧은 기간에 급등하는 현상을 만들어내요. 쉽게 말하면 공매도 세력들이 이 판을 뒤집어 버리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삼성전자의 대차 잔고가 지금 칠조 원이나 쌓여 있다는 거는 이 숏 커버링과 숏 스퀴즈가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크다라는 거를 의미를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부터도 외인들의 이 외인들의 매수세가 돌아오거나 주가가 조금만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더라도 주가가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서 자, 이 외인들의 매수세가 돌아오고 숏 스퀴즈가 발생이 된다라고 한다면 삼성전자의 주가는 단기간에 이례적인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주주분들 과거 사례도 보면은 자, 이러한 흐름에서 주가가 평소 대비 몇 배의 상승 탄력을 받는 경우가 정말 허다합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이 대차 거래가 많고 그리고 시장이 불안했던 이 상황에서 긍정적인 재료들이 몰리는 순간에는 주가는 급격하게 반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기회를 잡는 분들과 놓치시는 분들의 계좌는 확연히 달라질 거예요. 주주님들, 주식시장은요, 매일매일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금은요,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한 시점이에요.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어느 정도의 변곡점에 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변곡점은요, 단순한 흐름이 아니라 여러 가지 핵심 요소들이 동시에 맞물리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뭐 예를 들자면 환율이 안정되기 시작했고 외인들의 자금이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숏 커버링의 가능성까지 더해지면서 삼성전자의 주가는 폭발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지금의 이 삼성전자는 자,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되는 중요한 변곡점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주주님들, 이럴 때일수록 이런 시점에서는 우리가 진짜 확실한 계획을 가지고 확실한 전략을 가지고 대응을 해야만 합니다. 근데 이 기회를 놓치게 된다라고 한다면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 속에서 뒤늦게 따라붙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준비된 투자만이 이 변곡점을 기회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은 확실한 이 타점을 기다리면서 변동성이 커질 때 적극적으로 대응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자, 근데 이 타이밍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 이런 변곡점이 주주분들의 계좌를 회복시키는 강력한 시작점이 될 겁니다. 지금 바로 위에 연락처로 삼성이라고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정확한 대응 방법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항상 우리 주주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주주분들도 아시겠지만, 자, 주식은 뭐예요? 정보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일수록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을수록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매매하실 수 있게끔 무조건 전략 받아가시고, 어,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제 장중에 본업 때문에 실시간으로 주가를 확인할 시간이 없으실 거예요. 실제로 그러신 주주분들 되게 많이 계시고, 자, 근데 이렇게 되면요, 주주님들, 제가 항상 우려하는 게 보면은 어, 매번 결과가 이랬어요. 결국에는 중심을 잃고 감정적으로 매매하거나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주식은 결국 정보 싸움이고 타이밍 싸움입니다. 자, 제가 중간중간마다 주주분들께 실시간으로 타점을 제시하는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중심을 잡지 못하고 흔들리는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수와 그리고 매도 기준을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있는데, 자, 라이브, 제가 매일같이 라이브 진행을 하고 있죠. 이 라이브 입장하셔서 장 시작 전부터 실시간으로 삼성전자에 대해서 깊이 있게 분석하는 시간 가지면서 자, 타점 확인하셨으면 좋겠고, 라이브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자, 물론, 물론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 연락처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라이브 진행하고 있는 링크 공유해 드릴 거고요. 이 라이브에 입장하셔서 실시간 댓글로 주주분들께서 궁금하셨던 부분 또는 걱정됐던 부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고민됐던 부분들도 있으실 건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 가면서 주주분들과 소통 진행을 할 거고, 어, 그리고 보통 라이브 진행하는 시간은 오전 장 시작 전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부터 진행은 하지만 삼십 분 정도 delay 될 수도 있고 먼저 킬 때도 있고 어제처럼 라이브를 밤에 한 번 더 킬 때도 있어요. 근데 이에 따른 시간 공지는 자, 영상 더보기란 확인하시면 제 소통방 텔레그램 확인되실 겁니다.
자, 여기 입장하시면 삼성전자에 대한 실시간 뉴스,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한 정보, 그리고 라이브 시간 공지 미리 여기다가 올려드리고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주시면 되고, 어, 텔레그램 승인 입장 같은 경우는 자, 문자로요. 입장 옆에다가 텔레그램 닉네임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확인하고 승인까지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플러스적으로 주주분들께서도 평단가가 지금의 현재 주가보다 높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나는 사실 추가 매수 또는 뭐 신규 매수할 자금이 넉넉치 못해 하시는 주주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리고 또는 삼성전자 내가 잘 모르고 일단 매수는 했었는데 사실 나는 이렇게까지 생각보다 오래 끌고 갈 생각이 없었어. 근데 생각보다 너무 오래 끌고 가는 것 같아서 답답해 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드릴 공지가 하나 있는데 이게 무슨 공지냐면요. 자, 지수의 육 개월 일억 만들기 레시피입니다. 이번에 올해 천삼백오십 분만 모집해서 모시고 가려고 했는데 지금 반응이 너무 좋아서 딱 육백 분만 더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공일공 구일육구 팔칠공육 번으로 일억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모집 인원 육백 분 중에서 현재 잔여석 육십이 석 남았고요. 큰 자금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걸 기재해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면 어? 혹시 제가 지금 자금이 넉넉치 못한데 혹시 자금을 만들어 와서 종목들을 매수하고 수익 봐야 될까요? 라고들 여쭤보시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항상 우리 주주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투자라는 거 돈을 만들어 와서 하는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금에서 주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백만 원이 있으면은 이 백만 원으로 종목 매수하셔서 수익 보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 우리 주주분들 종목에 진입하셨으면 좋겠고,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께 지수의 투자 레시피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누적 수익률 천육백칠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어, 드리는 종목들이 모두 다 백 퍼센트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솔직히 거짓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손실률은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커버될 정도로 제가 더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참고해 주시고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자금 없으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오전에 이렇게 단타 종목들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분들께 매도 타점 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드리고 종목에 대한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아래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입장 요청 뜹니다. 저한테 문자로 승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승인 받아드릴 거고, 어떤 이름으로 입장 요청해 주셨는지도 남겨주셔야지 제가 승인 받아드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예순두 분 중에서 한 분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주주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모든 투자에 있어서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요. 날씨가 많이 추우니 우리 주주분들 항상 옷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항상 건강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